안녕하세요. 총신대 신학과에서 신약학 과목을 가르치고 있는 김주한 박사입니다. 동영상 강좌를 통해서 어, 빌립보서를 헬라어 원문으로 함께 읽어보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빌립보 교회는 사도께서 제이 차 전도여행 중에 세웠던 교회로서 사도 바울의 선교사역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많은 위로와 격려를 나누었던 교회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이 편지가 보내질 당시에 굉장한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었는데 사도께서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하라는 명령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이 누려야 될 진정한 기쁨이 무엇이고 또 붙잡아야 될 진리가 무엇인지를 빌립보서를 통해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은혜로운 말씀을 지금까지 설교나 또 한글 성경으로 또 혹은 영어 성경으로 많이 읽고 은혜를 받았는 줄 아는데, 우리가 한번 원문으로 천천히 한번 읽어보고 또 공부해 봄으로써 또 이 하나님의 깊은 말씀의 의미를 조금 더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빌립보서는 총 사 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사도 바울 편지가 다섯 부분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서두 부분, 감사단락, 그리고 본론 일 부분, 그리고 본론 이 부분, 그리고 결여 부분으로 되어져 있는데, 어, 동영상 이 부분에서는 각각의 단락을 우선 나누고 그 안에 문장을 중심으로 혹은 의미군을 중심으로 문단을 나누어서 본문을 살펴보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이 빌립보서에 대한 강의안이 어, 조만간에 출판이 되겠지만 아직까지는 어, 출판이 되지 않은 상태여서 여러분들이 각자가 성경책을 준비하고 메모하면서 읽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기회가 되면은 이후에 혹시 출판이 되면 그때 책을 사서 다시 동영상을 보면서 공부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빌립보서 일 장 일 절로부터 천천히 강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화면에 보시면 서두하고 빌립보서 일 장 일 절로부터 이 절에 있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우선 우리가 동영상 강좌를 듣기 전에 어, 제가 구성한 요 강의안, 또 이후에 책으로 나올 이 부분을 잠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맨 윗 단락에 보면은 이렇게 성경 구절이 포함되어져 있고요. 그 밑에 성경 구절을 A, B, C, D 영어, 이 원에 들어있는 그 영어를 가지고 문단을 나눠, 그러니까 구절을 나눠놨습니다. 아, 이거는 왜 나눠놨냐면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우선은 우리가 강독 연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더 의미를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기 위해서 나눠놓은 거기도 하고요. 또 이 밑에 보면 개역 개정이라는 단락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나타난 요 한글 성경도 동일하게 제가 에이비씨디를 통해서 구분을 해놨는데, 바로 이 헬라어 본문에 있는 에이비씨디의 틀에 맞추어서 이것을 구분해 놨습니다. 이거는 주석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사 페이지에 있는 구문과 문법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헬라어 본문에 있는 에이비씨디 요 그 원안에 들어있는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주의롭게 잘 보면서 해석을 하고 분해를 해본 다음에 이것에 대한 한글과 주석과 구문 이 설명을 한번 여러분들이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주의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어휘가 있는데요. 어, 이게 이제 강독이다 보니까 완전히 헬라어를 처음 하는 분들과 공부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처음 하는 분들도 듣고 아, 이런 의미가 있으면 발견하면 되는데, 그것이 꼭 그 처음 하는 분들을 목표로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주 기본적인 어휘들은 생략을 하고 우리가 알아야 될 어휘들을, 그러니까 조금 더 어려운 어휘들을 중심으로 제가 어휘를 제시해 봤습니다. 예를 들면요, 파울로스라는 단어나 둘로이 같은 단어는 너무나 많이 나오는 단어죠. 바울, 파울로스는 바울이고요. 둘로이는 종들이라는 뜻인데, 이런 단어들은 이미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다 제가 단어를 제시하지 않았고요. 여기 B번에 보면 빠신이라는 것이 있는데 요 단어는 자주는 나오지만 아직 어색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다가 각주 처리를 했죠. 어깨 글자로 해서 일 번이라고 해놓고 여기에다가 어휘 부분에 가면 일 번 쳐놓고 빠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기본형을 제시했어요. 그래서 빠신의 기본형은 빠스, 빠싸, 빤. 그리고 분해는 남성, 복수, 여격. 뜻은 모든. 이렇게 이제 해석, 그 뜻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일 장 일 절로부터 이 절에 있는 이 성경 단어들 중에서 조금 어렵다고 판단되는 단어들을 총 여덟 개까지 단어를 붙여놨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이제 이 사전이나 여러 자료들을 통해서 더 많은 어휘를 살펴볼 수 있지만, 우선은 기본적으로 이제 요 교재에서는 요 부분을 제시한다는 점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리고 전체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 우선은 제가 헬라어로 함께 읽어보자 권면을 할 거고요. 읽어본 다음에 그리고 나서 제가 에이비씨디에 따라서 문자를 직역하도록, 그러니까 그 성경 구절을 직역하는 방향으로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만 여기 보면은 빨간색으로 되어져 있는 한 특징이 있죠. 여기 보면 엔에이 이십칠 쉼표. 요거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지금 우리가 요 본문에 제시한 헬라어 성경은 네스틀레 알란트 성경의 모본이 될 수 있는 그 이전 판인 네스틀레 십육 판을 기본으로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개역 성경이 개정이 될 때, 그러니까 이 그 구한말에 개정이 될 때, 구역에서 개역으로 개정이 될 때 그 십육 판을 사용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반영해서 사용을 했고, 다만 이제 개역 개정이 될 때에는 엔에이, 이게 네스틀레 알란트의 약자인데, 네스틀레 알란트 이십칠 판을 사용을 해서 또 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헬라어 본문에 있어서 십육 판과 이십칠 판이 다른 부분, 혹은 이십팔 판이 최근에 나왔는데 최근 판과 이제 전통적으로 좀 오래전에 나왔던 그 판이 다른 경우에는 제가 위에다가 붉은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은 이것이 꼭 이십칠 판이 옳다, 뭐 이전 판이 옳다 이런 문제는 아니고요. 어, 헬라어 우리 개역성경, 개역개정 성경을 중심으로 다루었기 때문에 이 헬라어 본문을 조금 제가 십육 판으로 사용하는 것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생긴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면 되겠고, 제가 중대한 변화가 있을 때에는 설명을 하면서 그 부분을 좀 덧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우리 일 절과 이 절 A부터 F번인데요. 한번 이 부분을 천천히 읽어보고 함께 또 한 구절 한 구절 또 분해하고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일 장 일 절에 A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파울로스 καὶ Τιμοθέος δούλοι Χριστοῦ Ἰησοῦ. B번 πᾶσιν τοῖς ἁγίοις ἐν Χριστῷ Ἰησοῦ. C번 τοῖς οὖσιν ἐν Φιλίπποις. D번 σὺν ἐπισκόποις καὶ διακόνοις. 이 번 χάρις ὑμῖν καὶ εἰρήνη. F번 ἀπὸ Θεοῦ Πατρὸς ἡμῶν καὶ Κυρίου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자, 일 절과 이 절인데요. 한번 우리가 A, B, C, D, E, F 해서 단락별로 한번 읽어봤습니다. 자, 한글로는 이렇게 되죠. 여기 밑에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자, 여기에 보면은 어, 십자가 동그라미 표가 있는데 이게 원래는 플러스 동그라미 표입니다. 요거는 뭐냐면은 우리 헬라어와 한글이 기본적으로 그 어법이나 어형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말로 번역을 할 때 어, 헬라어로는 생략이 가능한 어휘들이 우리말로는 생략을 하면 문장이 완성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일부 포함시켜서, 그러니까 좀 추론을 하고 재구성해서 어휘를 집어넣은 게 있는데, 이제 그 부분들을 제가 원문에는 없고 한글 성경에는 있는 이 부분을 플러스 부분으로 한번 표시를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는 뭐 성경을 덧붙인 건 아니고요. 어법의 어떤 자연스러움, 원래 성경 번역이라는 것이 하나의 언어를, 그러니까 헬라어로 된 성경 말씀을 한국어로 의미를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번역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헬라어의 언어적 차이와 한국어의 언어적 차이를 고려해서 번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생기는 그런 문제를 어, 안고 있는데, 이제 그 부분을 조금 제가 표시해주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하는 거니까 제가 플러스로 표시를 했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우리 A번으로 넘어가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파울로스는요, 오스로 끝났으니까 이제 주격 형태죠. 바울은 καὶ, 그리고 티모테오스. 자, 티모테오스는 얘도 똑같이 오스로 끝났으니까 어, 얘도 주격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 얘는 디모데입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디모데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뒤에 보니까 뭐가 나왔냐면 δουλοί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여러분, δουλοί의 요 오이 형태, 요 오이 형태가 뭐냐면 얘는 복수형이죠. 그러니까 우리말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그리스도 예수의 종, 이렇게 단수 형태로 되어 있는데 헬라어로는 복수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남성 복수 주격형이니까 우리말로 엄밀히 말하면 종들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 한국어는 종이라는 표현을 쓴 이유는 뭐냐면 우리나라 말 명사는 단수 명사가 집합적 개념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표현을 사용한 것 같고요. 어쨌든 어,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종들, 곧 누구의 종들이냐? 그리스, 크리스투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종들인 바울과 디모데는, 이렇게 해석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한글 성경은 아쉽게 어떻게 되어 있냐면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라고 되어 있어서 우리가 종 그러니까 이것이 단수 형태니까 마치 바울만을 가리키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실제로는 이 종이라는 말이 바울과 디모데 모두를 가리킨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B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πᾶσιν τοῖς ἁγίοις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πᾶσιν은 일 번에 보니까 πᾶς, πᾶσα, πᾶν 남성 복수 여격 형태로 되어 있는데, 그러면 πᾶσιν은 형용사니까 이게 여, 남성 복수 여격 어휘와 함께 사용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 πᾶσιν이라는 단어는 일반 형용사와 좀 다르게 이것이 이 단어 앞에 관사가 있을 때에는 전체를 가리키고요. 앞에 관사가 없을 때에는 각각 하면서도 모두를 가리키는 이런 약간의 어법의 차이가 있어요. 우리말로는 뭐 그렇게 크게 구분은 되지 않는데 이제, 이제 뉘앙스상 그런 차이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 πᾶσιν 앞에 관사가 없더라도 얘는 어법상 뒤에 나온 명사를 한정하는 기능을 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뒤에 보니까 뭐가 나왔냐면 τοῖς가 나왔죠. 여러분 τοῖς는 여러분 알다시피 관사죠. 관사고 얘는 남성 복수 여격. 물론 중성 형태도 되지만 어쨌든 남성 복수 여격이라고 우리가 우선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뒤에 뭐가 나왔냐면은 ἅγιοισ가 나왔으니까 ἅγιοισ는 ἅγιος라는 헬라어 형용사의 남성 복수 여격인데 성수격이 일치하는 명사가 주변에 없으니 독립적 용법을 이룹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그 거룩한 자들 혹은 한자로 성도들에게인데 요 앞에 나온 요 πᾶσιν이 여기 뒤에 나온 요 명사와 성수격이 일치하면서 한정의 관계에 놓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모든 성도들에게 혹은 모든 거룩한 자들에게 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 거룩한 자들은 어떠한 자들이냐? ἐν Χριστῷ Ἰησοῦ예요. 자, 그러면 ἐν Χριστῷ Ἰησοῦ는 ἐν 뒤에는 여격이 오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뭐 이렇게 해석이 되어야 되는데, 이제 문제는 문제는 뭐냐면 만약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거룩한 자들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으면 사실은 요 ἐν 앞에도 관사가 있어야 돼요. τοῖς라는 관사가. 그런데 이 앞에 τοῖς라는 관사가 없기 때문에 사실 이 전치사구 요거는 요 앞에 있는 요 τοῖς ἁγίοισ에 걸린다고 보기가 어려운 겁니다. 그럼 얘가 어디에 걸리느냐? 사실은 이 뒤에 생략되어져 있는 표현, 우리 성경으로는 뭐냐면 편지하노니라고 번역되어 있는 요 표현이죠. 물론 요 편지하노니라는 표현이 정확한지는 논의 상황이지만 어쨌든 요 편지하노니라고 우리 구격 성경에 포함되어 있는 요 표현에 걸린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고 보니까 우리 한국어 성경이 어떻게 번역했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편지하노니라는 표현의 뉘앙스를 전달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국역 성경이 참 잘 번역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근데 어쨌든 우리가 이 B번을 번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거룩한 자들에게, 모든 성도들에게 라고 번역이 됩니다. 자, C번. 자, C번은 여기 보면 뭐가 등장하냐면 τοῖς가 등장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 명사화된 τοῖς, ἁγίοισ와 요 뒤에 나온 τοῖς가 성수격이 일치하니까 얘네 둘이가 뭐가 되냐면 한정의 관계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ἐν Χριστο는 이 안에 포함되어져 있긴 하지만 한정의 관계를 이루지 않고, 반면에 요 ἐν, 아, 요 τοῖς, τοῖς가 이루어지는 이 B번과 C번의 요 두 단어는 한정의 관계를 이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모든 성도들인데 C번에 있는 요 표현에 있는 성도들이라는 겁니다. 자, οὐσιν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얘는 여기 단어에 보면은 εἰμι 동사의 현재 분사 남성 복수 여격이 돼서 어, 요 앞에 있는 ἁγίοισ를 성수격이 일치하는 형태로 한정해주는 한정적 용법으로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있는 이런 뜻이죠. 어디에 있느냐? ἐν Φιλίπποισ예요. 그러니까 얘는 있다 동사에 포함되어져 있는 전치사 구니까 하나의 의미를 이루는 거죠. 이 앞에 비록 관사가 없더라도. 자, 그럼 이렇게 됩니다. B번과 C번의 요 관사 부분을 해석하면 이렇게 되겠죠. 빌립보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D번에 보니까 또 다시 전치사가 등장하고 있어요. 자, 바로 συν인데요. 이 συν이라는 전치사는 여격과 함께 사용돼서 누구누구와 함께인데, 이 뒤에 보니까 뭐가 나오냐면 ἐπισκόποις 그리고 διακόνοισ에서 남성 복수 여격 형태의 명사가 등장합니다. 각각의 단어는 어, 감독이나 감찰관, 그리고 διακόνοισ는 집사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감독들과 집사들과 함께 이렇게 됩니다. 자, 우리 성경은 이거를 에게라고 번역이 됐는데 사실은 이거는 에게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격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쉰, 여, 함께라는 표현이 되기 때문에 요 D번이, 이 D번이 사실은 이 성도들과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것으로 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빌립보에 있는 요 말과 함께 표현된 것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문맥상 요 C번과 D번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빌립보에 있는 자들인데 그들이 누구냐? 빌립보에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감독들과 집사들과 함께 빌립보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경은 어차피 그러면 성도들도 있고 그 성도들이 빌립보에 있는 집사들과 감독들과 함께 같이 있으니까 결국은 감독들과 집사들도 이 빌립보 편지의 수신자라는 거죠. 이제 그런 의미에서 성도와 감독들과 집사들에게라고 의미를 조금 풀어서 번역한 것 같아요. 하지만 문자적으로는 정확한 수신자들은 성도들이고 이 성도들은 누구와 함께 있고 혹은 누구의 보호를 받고 있었냐면 감독들과 집사들과 함께 있으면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그런 자들이다 라는 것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게 얘기하고 났는데 여기서 이제 문장이 끝나거든요. 그런데 동사가 없어요. 근데 우리 말 성경에는 편지하노니라는 표현이 들어있는데 헬라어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A절부터 D절에 있는 이 부분을 문자적으로 번역하면은 바울과 디모데, 곧 그리스도 예수의 종들인 바울과 디모데가 감독들과 집사들과 함께 빌립보에 머무르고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고, 헬라어로는 아무 내용이 없어요. 그냥 끝이에요, 거기가. 근데 여러분, 이게 어떻다라는 거냐 얘기했을 때 사도 바울이 편지를 보내니까 우리말 성경은 편지하노니라는 말을 집어넣습니다. 뭐 제가 보기에는 편지하노니라고, 편지하노니라기보다는 뭐 문안합니다, 뭐 인사를 전합니다, 이런 표현이 조금 더 적절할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우리 개역 성경은 여기 없는 부분을 편지하노니라고 채워 넣습니다. 하지만 헬라어에는 그 부분이 없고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동사가 표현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까 우리가 논의했던 요 ἐν Χριστῷ Ἰησοῦ라는 요 부분이 조금 번역하기가 애매해졌다는 것은 여러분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여기에 편지하노니를 넣든 아니면 문안하노니를 넣든 한번 써보겠습니다. 뭐 우리 성경처럼 뭐 편지하노니 이렇게 넣든 뭐 문안합니다 이렇게 넣든, 뭐 원래 일반적으로 고대 세계는 문안합니다라는 표현을 넣는 게 고대 세계의 특징이고요. 뭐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을 보면 이 표현이 아주 잘 등장합니다. 어쨌든 이 동사가 들어가는 걸 통해서 볼 때 그럼 이렇게 되겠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편지하노니 혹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문안합니다. 원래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자, 어쨌든 이렇게 보고요. 자, 그럼 우리 다시 이제 그럼 이 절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절은 어떤 표현이 등장하냐면 χάρις와 εἰρήνε라는 표현이 등장해요. 여러분, χάρις는 은혜라는 명사고요. 삼곡용 명사입니다. εἰρήνε는 평화라는 명사예요. 둘 다 주격 형태고요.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은혜와 καὶ 평화가. 우리 성경에는 은혜와 평강이. 그런데 이 사이에 뭐가 들어있냐면 ὑμῖν이라는 단어가 들어있어요. 여러분, ὑμῖν이라는 단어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인칭대명사 이인칭의 복수 여격 형태예요. 그러니까 너희에게죠. 우리말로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에프 번 해보니까 뭐가 나오냐면 ἀπό라는 전치사가 등장해서 이 은혜와 평강이 어디로부터 오는 것이냐라는 설명을 전달해주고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단어장에 보면 ἀπό 속 해서 얘는 무엇 무엇으로부터 이런 뜻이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부분을 좀 염두에 두면서 이제 해석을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자, 뒤에 보면 어, θεοῦ πατρός ἡμῶν이 나왔으니까 θεοῦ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으로부터. 근데 πατρός도 이 단어장 팔 번에 보면 πάτερ πατρός에서 삼곡용명사 속격 형태인데요. 요것이 아버지라는 단어가 앞에 나온 하나님과 같은 속격으로 소위 말하면은 그 뭐랄까 동격 형태를 이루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뜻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곧 아버지라는 의미를 전달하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우리의, 이거는 이제 복수 일 인칭, 인칭 대명사 복수 일 인칭 속격이니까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여러분, 요 동격의 속격이라는 요 용법 있잖아요. 그거는 우리 옆에 보면은 구문과 문법이라는 이런 부분에 제가 문법적인 설명을 따로 써놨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참조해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강의다 보니까 제가 일일이 어디를 보세요, 어디를 보세요 이렇게 얘기하기가 좀 어려워서 생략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설명하는 부분들은 요 그 구문과 문법 단락에 들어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καὶ, 그리고 κυρίου가 나왔죠. 여러분, 요 κυρίου도 남성 단수 속격이니까 얘도 ἀπό에 걸리는 건데요. 얘가 하나님에게 걸리는 거냐라고 우리가 처음에 고민할 수가 있는데 뒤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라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뭐라고 의미해야 되냐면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말로 이렇게 돼 있죠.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라고 이제 번역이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이 앞본은 출처, 그러니까 어디서 이것이 그 출발했느냐, 뭐 엄밀히 말하면 기원과 같은 의미를 전달하지만 사실은 출처를 의미하는데, 이 이 번과 에프 번의 내용을 정리하면 카리스와 이 에이레네가 휘민, 이 편지를 받는 성도들에게 주어질 것인데, 이 카리스와 에이레네가 다른 그 어떤 누구, 세상의 그 어떤 무엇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 성도들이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과 성도들이 주라고 고백하는 예수 그리스도, 혹은 그리스도 대신 주 예수로부터 그 오는 은혜와 평강을 이제 성도들이 소유하기를 원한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도 보니까 뭐가 없냐면 사실은 동사가 없어요. 근데 우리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있을지어다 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이 부분에 있을지어다가 들어가야 될지에 대해서는 논의가 되는 게 있어요. 저는 이 밑에 부분에 보면은 문맥상 주어지기를 바랍니다. 더욱 많을지어다 라고 표현이 있는 것이 적절한 것 같다 해서 베드로전서나 이런 고대세계의 편지 관습에 따라 이 부분을 한번 설명해 보았는데, 우선 우리 성경에 있을지어다라는 표현이 들어있는 것도 우리가 어쨌든 추론을 통해서 집어넣는 거니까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엄밀하게 볼 때에는 주어지기를 바랍니다. 기원을 나타내거나 더욱 많을지어다라고 얘기한 것처럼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에 있는 표현을 한번 염두에 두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요게 이제 일 장 일 절과 이 절에 있는 내용이에요. 여러분들이 요 부분을 조금 한번 우리가 수업을 들었으니까 혼자 쭉 한번 공부하고 읽어보면서 이제 복습을 해보면 좋겠고요. 여러분, 우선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런 부차, 그러니까 성경에 대한 헬라어 성경에 대한 설명, 또 한글과 헬라어 성경의 차이를 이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사실 여러분들이 헬라어로 쭉 읽어가면서 그 느낌, 그 헬라어의 어순이 어떻게 되고 헬라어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하는 이 느낌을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점을 조금 염두에 두면서 한번 일 장과 이 절을 시간을 내어서 한 삼십 분 정도 복습을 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